도둑잡기 대소동.
우와, 맛있겠다. <laughs>
다 먹고 싶어서 고르지도 못하겠어.
아, 나는 결정했어. 딸기 맛으로 먹을래. 내 지갑이 어딨더라? 여기 어디 1,000원이 있을 텐데. 어? 내 지갑! 도둑이야, 도둑! 저 사람이 내 지갑을 가지고 도망갔어!
뭐라고?
뭐라고?
이쪽으로 가는 거 봤는데 순식간에 어딜 간 거지?
아, 저기!
안 되겠어. 우리 자동차로 변신해서 쫓아가자.
호로로 뿅뿅, 호로로 뿅뿅!
넌 변신이 안 되니까 내 등에 타. 알겠어.
저 버스 아니야? 거의 다 따라잡았어.
버스가 정류장에 멈춰서면 버스에 타서 도둑을 잡자.
버스가 정류장에 멈췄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어딜 간 거지? 분명히 아까 이 버스에 타고 있었잖아.
일단 버스에서 내리자. 우리 하늘 위로 올라가서 도둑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자.
좋아. 호로로 뿅뿅, 호로로 뿅뿅.
아, 저기 도둑이 가고 있어.
우리가 쫓아올까봐 좁은 골목으로 도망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잡지?
일단 나랑 까루가 오토바이로 변신해서 쫓아갈 테니까 뚜디는 골목 입구를 막아줘. 나머지 친구들은 경찰에 신고해줄래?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이것들이? 에? 이게 뭐야?
꼼짝 마!
에이, 이런.
수고가 많았구나, 얘들아. 너희가 도둑을 잡았어. 자, 그리고 여기 지갑.
와, 내 지갑 감사합니다.
너희들의 변신 마법으로 도둑을 잡은 건 좋았지만 자칫하면 위험할 뻔했어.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 바로 경찰에 연락하기다. 알겠지?
네.
네. <laughs> 아이들 교실.